먼저 첫 번째, 어지러움과 빈혈입니다. 이 시기에는 태아에게로 가는 혈액이 많아지면서 산모님은 빈혈이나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게 힘들어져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갑자기 일어선다거나 현기증 때문에 몸을 못 가누고 넘어질 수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궁이 커지면서 혈액의 양도 증가를 하고 혈액량이 증가를 하면 평소보다 땀을 많이 흘리게 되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궁이 커지면서 산모님은 허리와 등, 골반의 통증을 느끼게 되실 텐데요. 특별한 치료 방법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평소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천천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바르지 않은 자세로 오랫동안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것은 되도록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임신 십이 주차가 넘어가는 시점부터 입덧이 많이 줄어들게 되며 개인에 따라 먹덧이 시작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입덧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십육 주까지도 입덧을 하는 산모님이 있어서 영양 섭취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십이 주차가 되면 태아가 급격하게 성장함에 따라서 자궁의 크기도 커지기 때문에 아랫배가 볼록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차이는 있지만 임신 중에 호르몬의 변화로 멜라닌 색소가 늘면서 기미나 얼굴과 목에 작은 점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통 임신 가면 또는 갈색반이라고 하는데, 이런 현상은 출산을 하고 나면 일 년 이내에 옅어지거나 대부분 없어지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십일 주차에서 십이 주차에 많이 겪게 되실 산모님의 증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미 겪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전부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좀 과하다고 느껴지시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산모님들이 여러 증상을 겪고 계실 때 우리 태아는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을까요? 이 시기에는 태아의 뇌가 자리를 잡고 뇌 기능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태아의 머리 크기가 전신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외부의 자극에 반응을 하기도 합니다. 연골 조직에 뼈대가 생기기도 하고 허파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부터는 성별 구분이 가능해집니다. 이 시기에 태아는 이전보다 두 배 정도 성장을 하며 움직임 또한 활발해집니다. 태아의 뇌세포가 급격하게 성장하는 시기인 만큼 산모님은 엽산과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신체상으로는 태아는 거의 네 배 가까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체모가 자라나서 솜털이 생기고 태아는 손발을 움직이고 양수를 마시거나 신장이 형성되어 소변을 양수로 내보내기도 합니다. 외부 생식기가 생기기 때문에 성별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민감하지는 않지만 촉감을 통해 느낄 수가 있고 눈, 코, 귀에 시신경, 청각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태아의 평균적인 키와 몸무게는 팔에서 십 센티미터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됩니다. 십이 주에 접어들면 검사를 통해 다운 증후군의 여부를 알 수 있게 되며 엄마의 몸 안에 양수가 많이 생겨 춤추듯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산모님은 안정된 생활을 해야 하며 각별히 주의하고 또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임신 십일 주차에서 십이 주차까지의 증상과 태아의 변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주수차별로 생기는 증상만 미리 알고 있어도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직 출산까지는 많이 남았지만 조금만 힘내서 버티시면 정말 예쁜 아이를 만날 날이 금방 찾아오실 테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임신 출산 관련해서 정말 도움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